여러분, 우리나라에 아주 정직한 사람으로 유명한 사람이 누구냐면 한국유리 사장, 옛날에 최태성 회장이 있어서 지금 고인이 됐는데, 여러분 그분은요 하나님 앞에 정말 자기가 진실하고 정직하게 삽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 믿고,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6.25 때 전쟁이 딱 터졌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뭐예요? 은행에 돈 갚을 거 있어도 다 도망갑니다. 근데 그 난리 통에 자기 자기가 대출했던 거 갚으러 은행에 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쳤다 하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 지금 받을 수도 없고 어쩌야 할 사람. 그럼 이거 받고 차용증 하나 써주라. 그 차용증 써준 거예요. 직원이. 그리고 도장 찍어주고. 그리고 나중에 전쟁 끝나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아이디어를 준 겁니다. 기도해. 하나님 내가 어떤 사업을 해야 될까 기도하는데 아이디어를 준 거예요. 유리 공장을 해라. 그러니까 전국에 다니면서 그 깨진 유리 주워, 유리는 재생하잖아요.
아멘.
옛날에는 전부 유리가 뭐였어? 투명 유리였잖아요. 초창기 때. 근데 그 유리만 주워다가 다시 꽂아요. 건물 많이 이제 전쟁 끝나는 게 유리 엄청나게 팔리겠잖아요. 그래서 그걸 주님이 아이디어를 준 거예요. 근데 그걸 뭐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전국으로 다니려면 차가 있어야 돼. 그게 차를 살라고 이제 은행에 갔어요. 그러니까 담보 있냐고 물어본 거예요. 그 담보 없다고 그랬어요. 그게 안 빌려준대요. 그러니까 알았다고 나오다가 갑자기 그 생각이 난 거예요. 내가 돈 갚았던 게 제대로 갚아졌나? 그럼 물어본 겁니다. 물어봤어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갚은 거 제대로 됐냐고 서류가. 그러니까 갑자기 이 사람이 잠깐 기다리세요 확 튀어 들어가는 거. 왜 뛰어들어가 했더니 자기 그 지점장 최고 이제 지점장한테 달려가서 그분이 오셨습니다. 누구냐? 바로 그 우리가 전쟁 났을 때 이거 변제한 사람이 그 진실한 사람이 왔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돈 없어서 돈 빌릴 수 있는 그런 그걸 방금 잊어버렸는데 뭐라고 그러죠? 담보물이 있냐고 물어본 거예요. 없다고 해갖고 거절당한 사람인데 다시 들어오라는 겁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뭐한다? 담보물 없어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돈 엄청나게 빌려. 그래서 한국유리가 붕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축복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축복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냐? 첫째, 창세기 22장 9절 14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 중에 최고의 사람, 이거 누가 나와요? 창세기 2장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하죠. 시험하여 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절대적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으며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9절 12절에 보면은 이삭이 물어보죠. 아버지, 나무와 불과 칼은 있는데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멘.
여호와 이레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래서 진짜로 그 아브라함의 고백대로 하나님이 뭐래요? 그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올려놓으니까 이제 잡으려고 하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삭이 뭐예요? 청년이고 그 아버지는 118세, 120세 정도 된 나이요. 그러면 밀어불면 끝나버려. 밀어불면. 여러분 잡아서 죽인다 할 때 여러분은 나 잡아 죽이시오 이러고 있겠어요? 밖에서 그런다면 여러분 죽어도 상관없는가요?
아니요.
표정들이 오늘은 왜 이래? 어? 여러분, 아브라함이 아무리 뭐라 해도 이삭이 도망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아멘.
근데 이삭이 뭐예요? 아버지 뜻대로 하는 겁니다.
아멘.
아버지 말씀대로. 왜? 아버지가 믿음으로 말하기 때문에.
아멘.
믿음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고 너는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 왜? 하나님 말했잖아요. 창세기 12장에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네 후손이 네 몸에서 나는 사라로부터 난 그 후손, 그 아들이 이제 그렇게 축복의 사람이 될 거라고.
아멘.
그걸 믿은 겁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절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럴 때 하나님의 역사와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두 번째는 축복의 사람이 되려면 첫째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될 때, 두 번째는요, 하나님 축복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내게 내가 축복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창세기 32장에 보면 26절 29절에 보면 야곱이 나옵니다. 야곱이 이렇게 합니다. 뭐예요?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인다고 오니까 이제 다 보내줘. 머리꾼이잖아요. 참, 야곱처럼 머리가 비싼 돈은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제일 싼 것부터 보냅니다. 예. 그 다음에 사랑 안 하는 사람부터 보내는 겁니다. 하인들 보내고, 예. 그 부인이 4명이니까 4명 이렇게 보내는데, 그 부인 중에도 마지막에 누가 보내요? 어? 누구를 보내요?
아예.
라헬을 보냅니다. 왜? 그래도 부인 중에 제일 사랑하니까.
아멘.
요셉의 엄마죠. 그리고 나서 그러고 뭐예요? 다 보내고 나고 그러고도 뭐합니까? 자기 목숨 귀하게 자기는 안 가요. 예. 자기는 안 가고 뭐예요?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지. 축복해달라. 내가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 날 살기를 원합니다. 막 발버둥을 칩니다.
아멘.
그에 대해서 응답하라고. 예.
아멘.
결국 29절에 하나님이 축복하고 응답을 합니다. 네 영으로부터 죽지 않을 거라니.
아멘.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내가 축복의 사람이, 그래서 12지파의 축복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 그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을 아뢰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불쌍히 내 삶을 긍휼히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와 은혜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우리는 단순히 물질의 축복을 좀 받는 것이 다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과 삶이 형통하고 복되고 아름다워지는, 미래가 더 밝아지는, 주 예수 믿는 자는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미래가 똑같다라면 우리는 예수 믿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들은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점점 밝아지고 점점 아름다워지고 점점 위대해지는 삶이 바뀌어.
아멘.
여러분 요셉이 계속 훈련, 형들이 팔아갖고 생명의 위협을 느꼈죠. 아니 구덩이 속에 집어넣어서 거기서 걷어 나와갖고 애굽으로 팔려갔죠. 처음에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좀 살만해 종무가 됐잖아요. 종무, 가정 종무. 그러다가 또 모압으로 갖고 이제 뭐예요? 감옥에 가고. 그래도 그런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점점 점점 연단과 훈련과 어려움이 있어도 이걸 이기니까 결국 어디에 입성해요? 세계를 지배하는 정말 애굽에 궁전에 입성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거기에 가니까 나는 거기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히브리인들을 부정하게 여깁니다. 사람 취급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와 그 신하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세상에 너같이 지혜롭고 너같이 총명하고 뛰어난 인재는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누가 이 마음을 줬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아멘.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환경과 형편 삶을 주관하시며 우리가 가는 데마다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복음과 협력자 함께할 자, 또 우리의 협력자들이 모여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난무한 게 뭐예요? 배반인 것입니다. 자기의 이익이나 자기의 어떤 믿는 자들도 그러잖아요. 뒤통수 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많이 맞습니다. 그 뒤에가 머리가 비었어요. 왜? 뒤통수를 많이 맞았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우리의 근본입니다. 그거 인간의 근본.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 절대 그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 소망이 있는 자들은 그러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믿는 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의 삶은 가면 갈수록 점점 아름다워지고 더 미래가 밝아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축복의 사람이 되려면 세 번째, 첫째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될 때, 두 번째는 축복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할 때.
아멘.
간절한 기도는 네 가지 제가 말했죠.
아멘.
금식기도, 철야기도, 새벽기도, 그리고 예수 힘쓰고 전심으로 부르짖는 기도.
아멘.
이게 간절한 기도죠.
아멘.
이게 하나만 해도 간절한데 네 개 다 하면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아멘.
아멘 하신 여러분들, 또 이 교회 성도님들 금식하며 철야하며 새벽기도하며 간절히 부르짖는 성도들 위해서 소원이 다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축복의 씨앗을 많이 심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은 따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자, 사도행전 10장 1절로 4절에 보면은 거기에 누가 나오냐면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방인입니다. 하나님 잘 몰라요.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점령군으로 들어와서 말하자면 점령군으로 둔다고 그죠? 그걸 들어와서 그 사람들에게 선을 베푼 겁니다. 하나님 잘 몰라요. 듣고 선을 베푼 거예요. 뭐라고? 구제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어려운 사람들 이런 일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나와요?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고넬료 주님이 나타났어요. 주의 사자를 보내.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너의 구제와 기도가, 그 소원하는 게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기도가 뭔지를 모르지만 소원하는 게 있었을 거야. 네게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상달에서 내가 너를 오늘 뭐하리라? 응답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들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또 헌신과 수고 이 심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축복을 심으세요 이러면 물질만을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선을 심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선을 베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덕을 쌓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의 덕, 예, 여러분 쌓아야 돼요. 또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기도 많이 하고 이런 선을 하고 또 심는 거, 물질도 많이 심어야 돼요.
아멘.
그래야 심는 것에 대해서 30배, 60배, 100배, 1000만 배로 하나님의 복의 복을 채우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야 돕는 자도 임하고 함께할 자도 임하고 뭐 그러는 겁니다. 제가 저 오래전에 어떤 그 집사님, 사업을 하는 집사님한테 서울에서 합니다. 저를 가끔 도와주기도 하고, 제가 이제 무엇을 물어볼 일 있으면 물어보면 이제 자동차 업계에 있는데 이제 물어보면 물어보기도 하고 그럽니다. 근데 이 집사님이 이제 내가 말했어요. 기도하세요. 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이제 그분이 아주 착합니다. 잘 심기도 하고 이제 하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이런 기도를 해본 적 있습니까? 한 번도 안 해봤대요. 돕는 자, 협력자, 함께할 자를 보내주세요. 이런 기도 하라 했는데 한 번도 안 해봤대요. 근데 설명해 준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에게 돕는 자, 협력자, 함께할 자가 있어야 되냐면 이제 그분은 사업하는 사람이잖아요. 사업을 돕는 자가 뭐예요? 홍보도 하고 사람도 보내주고 함께 일하는 사람도 생기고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혼자 못해요. 물론 구멍가게 같은 거 혼자 할 수 있겠죠. 그러면 클수록 점점 커지면 클수록 뭐예요? 함께할 자들을 모여들어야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어떤 직원들 오면요, 일을 하면서 맨날 말썽을 피웁니다.
아멘.
아니면 뭘 가져가 본다든가, 아니 배반한 이런. 근데 그 사람들이 전부 뭐 해야 된다? 생명 바쳐 섬기며 함께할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럼 그들에게요, 말만 그렇게 하고 가만 놔두면 안 돼요. 그들에게도 베풀고 그들을 또 도움이 되게끔 섬기기도 하고 돌아보기도 하고 이런 걸 해야 돼. 이게 심는 겁니다.
아멘.
사업하는 사람은 심는 거, 이런 게 있으면 그 사람들은 생명 바쳐서 뭐예요? 나를 위해서 또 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직장 다니거나 뭐 하면 제가 말하죠. 절대 불평불만하게 왜 쉬어 어쩌고 저쩌고 막 자기만 어쩌고 저쩌고. 근데 늘 말하죠. 하는 말 뭐라고? 아니 그럼 네가 싫어해. 불평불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여러분, 학교 다니는 학생들 학교 다니면 어려움 없어요?
있어요.
있죠?
네.
여러분, 직장을 가면은 어디를 가든 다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어려움 없는 어디 있어요? 저한테 물어봅니다. 제가 이제 그 목회하면서 어려움이 이제 그 깜짝하면 그런 질문을 합니다. 교회 개척하고 이 어려움이 말해 어쩌고 하면서 뭐가 크냐? 매사가 어려움이에요. 매사가 어려움이 아니 나한테 돈 주는 사람 빼놓고는 다 어려움이죠. 돈 주고도 어렵게 하고 예. 안 그래요? 아, 우리 자식들을 내가 낳은 자식이라고 우리 자식들을 나한테 어려움 안 줄까요? 어려움 줘요. 날 상하기도 하고 내가 사랑하는 우리 사모님도 나를 어렵게 안 할까요? 안 하지요. 오늘 내가 여기서 잘못하면 밥 못 먹고 살거든요. 하지만 진실이 말이에요. 어려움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려움 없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어려움이 있어요. 대통령도 있고 국회의원도 있고 여러분 잘 나가는 사람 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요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에 어려움 없는 게 어디겠어요? 그렇지만 내가 즐겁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돕는 자, 기쁨을 줄 수 있고 행복함을 줄 수 있는 돕는 자들을 보내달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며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붙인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목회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제 이제 목회자 모임에 가면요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목사님 즐겁게 목회를 한다고. 집에 가고 싶어요. 근데 즐겁게 한다니 그게 배 아픈 거 어째 아멘을 제대로 안 하네. 난 즐겁게 합니다.
아멘.
즐겁게 해요. 아니 제가 말하자면 항상 강단에 섰을 때 저는 아프고 쓰러질라도 강단만 살면 살아남는다고 해.
아멘.
근데 즐거움이요.
아멘.
복음 전하고 제가 이제 뭐 안수하고 뭐 하는 것도 즐거움을 하는 겁니다.
아멘.
아니 마지못해 내가 윤석이는 나한테 기도해. 에이 뭔 기도를 말해. 일 안 하잖아요.
아멘.
여러분 내가 그 기도해 주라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아유 내 몸도 안 피곤해 죽겠는데 뭔 기도를 받아 저리 가 이러질 않잖아요.
아멘.
내 즐거움이니까 하나님 주신 은혜를 나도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희 여러분 모두가 나도 심는 겁니다. 내가 많이 심어야 나도 은혜가 되고 목회가 잘 되고.
아멘.
아, 이럴 때 한 번에 가지고 내가 맨날 말하 아멘을 해요.
아멘.
나도 심고 네, 즐겁게 목회하고 행복한 삶이 되기야 미래가 아름답기 위해서 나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물질만 심은 것이 심는 게 아닙니다. 사랑도 심고 은혜도 심고 선도 하고 덕을 세우고 여러분도 그렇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성경을 잘 보세요. 꼭 한 가지만 해서 복을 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왜 복이라고 하면 뭐 그것도 오해할 수 있는데, 우리의 인생이 아름답고 미래가 밝아지는, 더 풍성해지는 삶은요, 그게 복입니다. 근데 이 삶이 어느 때 이루어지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많은 것들을 심을 때 그러는 겁니다.
아멘.
전도도 많이 하지. 전도 열심히 한 사람은 부자 되잖아요.
아멘.
존귀한 자가 비행기 타고 다니잖아요.
아멘.
전국에서 부르죠.
아멘.
해외에서도 부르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번째는 믿음의 그릇을 크게 준비해야 된다. 준비를 잘해야 돼요.
아멘.
응. 여러분, 준비해야 됩니다.
아멘.
선한 그릇, 믿음의 그릇, 이거 준비가 돼.
아멘.
그래야 하나님이 그런 만큼 부으니까. 여러분, 이 그릇보다 이 그릇이 더 크죠?
아멘.
이 그릇은 어때요? 이거 얼마나 들어가서 넘쳐불죠? 이거 안에 있는 것만 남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아무리 많은 은혜를 베풀어도 내가 적으면 다 흘러 넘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그릇, 기도의 그릇, 하나님의 준비된 그릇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것은 그냥 단순히 믿음만이 아니라 인격의 그릇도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격이 준비돼야죠. 여러분, 축복은요, 인격의 그릇이 준비돼요. 그래야 계속적으로 부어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그런 준비된, 마태복음 8장 5절 13절에 보면 그릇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고 기도의 그릇, 인격의 그릇 준비하시고 여러분이 역량이 되는, 그래서 정말 여러분 축복에 나는 이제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봐봐, 저 병원에 근무한 사람들은 뭐요? 실력도 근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아, 실력이 없어요. 오늘 감기인데요? 무조건 감기라고 되겠어요? 네. 뭐 하면서 아유 이건 이건데요. 못 잡는 사람 많잖아요. 실력이 있어요. 늘 연구하고 준비하고 해야 그 사람의 역량이 커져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그 사람의 실력이나 이런 그릇이 준비돼야 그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게 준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에게는 믿음의 덕을 세우는 삶이 될 때 하나님 축복을 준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디로 가든 믿음의 사람의 덕을 세워야 돼요.
아멘.
그래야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여러분 그런 말 제가 자주 하는데, 여러분 어디 가면 아유, 예, 교회 집사입니다. 어휴, 집사님이세요.
여러분 한 사람들이 집사님이라면 맞아요, 그분 같은 사람 백부장한테 그러잖아요. 저 사람은 복을 주셔야, 예, 기도 응답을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그렇게 말하잖아요.
아멘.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 우리가 예, 저 예수 믿는데 아유 나 같은 인간 예수 믿으면 우리는 다 믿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아, 여러분은 없구나. 다른 데는 있어요. 다른 데는. 다른 데 있어요. 그 배려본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내 삶 자체. 로마서 12장 1절 2절에 보면 뭐라고 그래요? 영적 예배를 드리라고 합니다. 삶 제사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제사입니다.
아멘.
예배예요, 예배.
아멘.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못 사는 그게 예배예요. 근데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돼요. 영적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뭐예요? 세상을 분별하지 말고 선하고 기뻐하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덕을 나타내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그 덕이 나타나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그런 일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보고 사람들이 예, 하나님을 보는, 또 여러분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나도 저분 같으면 예수 믿겠다.
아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나도 저분을 보니까 예수를 믿고 싶다.
아멘.
그렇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옆 사람은 당신을 보니 예수 믿고 싶습니다.
집사님을 예수를 믿고 싶습니다.
한 번 더. 당신을 보니 예수 믿고 싶습니다.
예수 믿고 싶습니다.
우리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말을 날마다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믿음의 덕을 세우는 사람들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